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오늘도 공템 초밥이기 때문에 비에프 스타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항상 어떤 아이템 스타트를 할 때는 장점과 단점을 알고 있어야 되는데, 자, 비에프 스타트의 장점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덱을 다 볼 수가 있다. 자, 단점은 초반에 조금 약하기 때문에 운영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려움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비에프 스타트의 장점은 여러 가지 덱을 다 볼 수가 있는 거다 보니까 초반에 나오는 유닛에 따라서 덱을 빨리 결정을 내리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비에프 지팡이가 나온 상태에서 리븐이 나왔으니까 동물특공대 뭐 미스포춘 생각하면서 쇼진 복원 이렇게 만들어줄 수가 있고요. 이제 또 리븐이 빨리 나왔으니까 싸움꾼을 생각하면서 잭스덱, 뭐 피바라기, 구인수 이렇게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구인수 각이 나왔으니까 잭스가 조금 더 가깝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템이 많이 나오는 판 같은 경우에는 연패 운영을 하면 조금 안 좋아요. 템이 너무나 많다 보니까 연패 운영을 할 때 세게 맞을 확률이 큽니다. 자, 근데 일단 잭스가 당장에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좀 범용적인 증강체를 선택을 하거나 당장 활용 가능한 걸 먹는 게 좋아요. 황소부대 같은 경우도 구인수 특패 생각하면서 갈 수 있긴 합니다. 자, 근데 자동방어 체계로 가겠습니다. 자, 이걸 제가 자동방어 체계를 먹은 이유가 있어요. 자, 일단 레벨업 하면서 속사단까지 집어넣어주고, 자, 일단 자방체를 아무나 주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먹었기 때문에 스택에 관련된, 그러니까 생존에 관련된 걸 먹는 게 좋습니다. 자, 체력 증가나 아니면 체력 회복, 이쪽이 가장 좋아요. 자, 그럼 아이템은 피바라기 거인의 결의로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덱을 다 볼 수가 있었지만 자동 방어 체계를 선택한 이유, 가장 큰 거는 피바라기 구인수가 아니라 피바라기 거인의 결의를 생각하면서 워익 덱을 볼 수가 있는 상황이었어요. 자, 그래서 자동 방어 체계를 선택을 했습니다. 황소부대 같은 경우에는 빌드업 과정에 필요한 뭐 애니 같은 게 없었기 때문에 고를 수가 없었고요. 자, 일단 바이랑 소나가 좀 빨리 나온 상태라서 지하세계를 받으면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르블랑도 빨리 나왔으니까 르블랑을 빨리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저는 그냥 이성이 없으니까 지하세계를 받으면서 가는 걸로 할게요. 자, 근데 이런 식으로 소나랑 르블랑이 좀 빨리 나왔다면 워익 덱을 보는 것보다 그냥 소나나 르블랑 덱을 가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자, 피바 거결은 그대로 바이한테 주시면 되고요. 자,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우리가 지금 아이템을 미리 처리해버리면서 르블랑 아이템이 준비가 되질 않았습니다. 자, 그럼 이럴 때는 그냥 워익도 키우고 르블랑도 키우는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레벨업을 때리면서 르블랑 스택을 쌓아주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고, 자, 아니면 이겼을 때 리신을 팔고 이자를 볼 수도 있는데 이건 전투를 보고서 결정을 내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아이템을 생각해야 되는데 우리가 피바라기 거인의 결의를 만들어 놨으니까 워익템은 다 준비가 됐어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르블랑템을 좀 준비해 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까지 확실하게 르블랑을 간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뭐 지팡이템을 더 갖고 오는 것보다는 자, 르블랑한테 줄 수 있는 뭐 밤의 끝자락, 워익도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템을 선택해 주는 게 좋아 보여요. 자, 보통 워익 덱을 갈 때는 야스오를 잡아주면서 레이저단을 좀 봐줘야 되는데, 자, 아직까진 모르니까 그냥 팔고 이자를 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뒤집개가 있으니까 뒤집개 조끼를 갖고 오는 게 베스트고, 자, 저걸 먹지 못한다면 비에프 조끼를 들고 있는 베인을 갖고 오는 게 가장 좋아 보여요. 자, 이러면 베인으로 가겠습니다. 자, 블리츠 붙여주고 레벨업 하면서 르블랑 넣으면 되고요. 자, 어떤 캐리로 가든 간에 일단 밤의 끝자락은 필요하니까 만들어줘도 되는데, 자, 일단 바이한테는 밤의 끝자락을 줘봤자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템은 소모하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하나 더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소나한테 자동방어 체계를 주면서 가는 거다 보니까 소나 캐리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연운템이 나오면 소나, 지팡이템이 나오면 르블랑, 자, 피바, 뭐 거결, 그러니까 비에프템이 더 나오면 워익. 자, 이렇게 해가지고 삼 캐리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워익 캐리는 레이저단 싸움꾼, 자, 르블랑 캐리는 해커의 자동방어 체계, 자, 소나 캐리는 똑같이 가면 됩니다. 자, 여기선 바이를 사는 것보다는 그 이자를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스택에 관련된 걸 선택을 했기 때문에 워익이 좀 빨리 나와줘야 좋습니다. 그래서 워익이 좀 늦게 나온다면 그때는 이제 르블랑 캐리로 확실히 결정을 내리는 거예요. 자, 일단 르블랑이 좀 겹치는 것 같습니다. 자, 겹치는 사람이 있으면 삼성각이 잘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소나 캐리나 워익 캐리 쪽으로 좀 비중을 실어야 된다는 뜻이 됩니다. 자, 삼 단계까지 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삼 단계를 가기 전에 이제 보상이 좋은 게 나온다면 거기서 멈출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삼 단계까지 보려면 사지하 세계를 좀 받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은 이제 일 스택이 쌓여있는 상태다 보니까 딱 세 번 졌을 때 이 단계 보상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사지하가 나오면 삼 단계, 안 나오면 이 단계에서 멈춰야 될 것 같아요. 자, 템만 봤을 때는 밤의 끝자락에 대천사가 나오는 상황이다 보니까 일단 르블랑템이 준비가 되긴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증강체가 만약에 이제 르블랑이나 소나캐리가 나오면 그쪽을 선택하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영웅 증강체가 나오지 않는다면 세 번째에서 나오는 거니까 세 번째에는 사 원짜리 이상이 나올 확률이 높죠. 자, 그때가 이제 워익 캐리로 갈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영웅 증강체가 나오진 않았지만 르블랑 캐리로 갔을 때 원칙의 원형낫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그냥 일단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원칙의 원형낫을 먹었을 때는 이성이어도 캐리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밤의 끝자락에 대천사까지 그냥 줘버릴게요. 아, 케일이 안 나오는 게 좀 아쉽습니다. 케일이 있었으면 레벨업 한 다음에 케일을 집어넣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게 좀 좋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캐리, 그러니까 아이템을 준 유닛 위주로 시너지를 구성을 하는데 여러 가지 캐리로 가다 보니까 그 위주로 시너지를 구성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겹치는 것들만 시너지를 맞춰주는 겁니다.
자, 일단 르블랑 페어 좋아요. 자, 이건 어차피 삼 스테이지 지났을 때 이 단계 보상을 확실하게 먹을 수가 있으니까 자, 다음 턴에 그냥 칠 레벨 찍어버리고 르블랑 이성을 붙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제 해커를 위해서 파이크랑 백스도 일단 잡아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자동방어책의 문장을 먹었을 때 하나 볼 수 있는 게 더 있는데, 자동방어책의 문장을 진한테 주면서 자, 균열 방랑자랑 섞는 방법도 있긴 합니다. 자, reroll을 돌리는 과정에서 진이 빨리 나오면 쓰겠지만 일단은 소나한테 주면서 키우면서 맞다 보니까 진덱을 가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워익을 갖고 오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일 선이라서 일단 워익을 먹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일단 먹었죠? 아, 근데 피바라기가 또 나왔습니다. 이건 받을 수밖에 없어요. 자, 일단 워익 집어넣어주고, 자, 이것도 비교적 빨리 나왔기 때문에 그냥 여전히 체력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칠 레벨 좀 찍어주고, 자, 돈부터 좀 써볼게요.
난 꺾이지 않아.
자, 쉔 넣어주고,
목표 확인.
아, 잠깐만, 일단 늦었습니다. 아, 좀 어렵게 나왔어요.
목표 확인.
자, 피바 거결도 넘겨줘야 되고, 일단 피바 피바 거결에다가, 자, 여기에서는 이제 이즈랑 백스를 빼면서 파이크가 들어가는 게 가장 좋았습니다. 자, 정확히 자동방어 체계랑 해커들만 좀 잡아놨고요. 자, 일단 나머지는 좀 정리해주면서, 자, 소나 이성. 자, 웬만하면 르블랑 이성이 붙을 때까지는 좀 돌려주는 게 좋습니다.
전투의 함성을 질러라!
자, 일단 혹시 모르니까 모르가나, 자, 그리고 레이저 다닌 야스오도 잡아놓도록 하고요. 자, 쉔이 들어갔으니까 이제 모르가나 자리에 가렌 들어가는 게 칠 렙 조합은 끝입니다. 자, 근데 이제 가렌이 안 나왔으니까 모르가나를 잠깐 써주는 거예요. 삼 스테이지는 어차피 연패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갔고, 자, 사 다시 일 때, 자, 그때 이성을 붙여놓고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중간중간에 모르가나를 써주는 게 지금 메타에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모르가나가 씨씨기도 넣어줄 수 있고 방마저를 깎아줄 수 있는 게 굉장히 큽니다. 자, 일단 칠 렙 좀 완성됐습니다. 여기서 그냥 모르가나를 삼성을 같이 보면서 팔 렙 때 가렌을 집어넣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어차피 칠 렙 때 좀 돈을 많이 써야 되다 보니까 소나도 삼성을 같이 보겠습니다.
그림자로부터
자, 일단 사 다시 일 때 르블랑 이성이 붙을 때까지 돌리는 걸로 하고요. 자, 고연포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재조합기로 돌릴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르블랑이 빨리 나와줘야지 팔 레벨을 갈 수가 있는데, 자, 일단 너무 안 나오고 있고요. 자, 에코페어가 잡혔지만 에코는 쓸 자리가 없습니다. 자, 중간에 이렇게 모르가나를 잠깐 활용해주는 게 되게 좋고, 자, 가렌을 쓰는 게 정석 조합이긴 하지만 모르가나가 이성이 붙었기 때문에 일단 쓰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다 붙었는데 지금 르블랑이 제일 중요한데 르블랑이 안 나왔습니다.
자, 재조합기 돌리고요. 자, 총검. 일단 아이템은 괜찮아요. 원래 이렇게 소나만 잘 나왔을 때는 르블랑템을 소나한테 넘겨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번에는 르블랑 스택을 쌓으면서 왔기 때문에 자리를 넘겨줄 수가 없습니다. 자, 조합은 그냥 이대로 가야 돼요. 자, 돈을 조금 쓰고 이성을 붙였다면 팔 레벨을 갔겠지만 돈을 많이 쓴 상태이기 때문에 이럴 땐 칠 레벨 때 올인을 쳐야 됩니다. 어, 일단 소나 먹으면 지금 삼성이 붙어요. 근데 문제는 지금 소나한테 줄 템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건 워익에 관련된 걸 먹거나 아니면 돌려가지고 전력망 혹은 르블랑에 관련된 거 이렇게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조준보정. 만약에 전력망이 나왔으면 지금 르블랑을 그냥 포기하고 아이템을 넘겨줄까 좀 고민을 해봤는데 그냥 조준보정을 먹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걸 먹었을 때의 장점은 앞으로 칠 렙 때 돈을 더 쓸 필요가 없다는 거. 그럼 이제 팔 레벨을 갈 수 있긴 합니다. 자, 생각보다 reroll 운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소나 삼성각이 나왔으니까 앞으로 소나템을 좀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소나는 연운, 그러니까 블루 같은 걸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템이 근데 완전히 근본으로 들어가서 자, 충분히 이걸로도 상위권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같은 르블랑끼리 붙었을 때는 저희가 질 수가 없습니다. 자, 심지어 상대방이 사코 이성이 되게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이겼어요. 자, 혹시나 이제 자동 방어 체계 같은 걸 하나 더 먹을 수가 있다면 그때는 이제 팔 레벨 단계에서 카밀이 들어가면 될 것 같고, 자, 그런 상황이 나오지 않는다면 팔 렙 때 그냥 가렌, 그리고 이제 오코 이성 같은 거 좋은 게 나온다면 그때 모르가나를 빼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할 거 다 했으니까 배치를 좀 봐줘야 되는데, 자, 르블랑 같은 경우는 상대방 사열에 있는 딜러를 좀 많이 잡다 보니까 상대방 딜러 살짝 근처로 가는 게 좋습니다. 이제 르블랑을 대처하기 위해서 가운데에다가 씨씨 유닛을 배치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끝으로 가야 될 수도 있어요. 자, 여기서 워익을 갖고 오는 것도 나쁘지가 않을 것 같고요. 자, 뺏겼으면은 그냥 연운 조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소나 삼성각이 나왔으니까 연운을 선택을 했지만 소나 삼성각이 보이지 않았다면 벨트 조끼를 선택하면서 태블망을 만들어줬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상대의 상대로는 어, 끝으로 가는 게 조금 더 좋았습니다. 지금 모르가나를 두 마리나 쓰고 있다 보니까 자, 이거 진짜 아무것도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 밤의 끝자락을 주는 게 좋고, 자, 그리고 이제 지금 상대방 또 보면 가렌을 쓰고 있잖아요. 자, 배치를 밑으로 당겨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만약에 배치를 밑으로 당기면서 가렌을 밑으로 내려오게 했다면 이거 이겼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밑으로 내려주겠습니다. 이 맞기 전에 알았으면 지금 연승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완전히 밑으로 내려주면 상대방 박스 배치도 깰 수가 있고 가렌도 밑으로 내려온다. 자, 이런 식으로 쉔이랑 에코가 다른 데로 간다는 뜻입니다. 근데 아까처럼 앞으로 올려놨었으면은 계속 뭐 에코랑 쉔만 때렸을 수도 있어요. 자, 이건 어쨌든 간에 지금 르블랑을 쓰고 있는 덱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칠 레벨 때 돈을 더 써봤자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자, 팔 레벨 간 다음에 자, 상대방들이 죽었을 때 그때부터 르블랑 삼성을 같이 봐줄게요.
악의 무리 죗값을
자, 여기서 블루를 선택하는 게 베스트. 자, 피관리가 너무 안 된 상태라서 그냥 가렌 집어넣어주고, 자, 일단 그냥 돈 쓰겠습니다. 자, 일단 르블랑 이성에 이러면 이제 신드라 버리고 워익 잡거나 아니면 신드라를 그냥 그대로 활용해주면서 모르가나를 버리는 것도 좋고요. 자, 일단 블루가 나오는 상태였긴 했는데 그냥 static으로 마법 저항력을 깎아주는 걸로 가겠습니다. 왜 갑자기 이런 식으로 선택을 바꿨냐면 모르가나를 빼야 되는 상황이 나왔어요. 마법 저항력을 깎고 안 깎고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자, 신드라를 쓰게 되면은 이렇게 유닛도 땡겨가면서 선의도 챙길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최종 조합에는 결국에는 신드라고 이렇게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자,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 최종 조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중간에 칠 렙 조합 같은 거는 칠 레벨 단계에서 쓸 수 있는 가장 좋은 조합이었던 거고, 결국에 덱을 이렇게 강화를 시켜줘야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구 렙을 볼 수도 있겠지만 워익이 일성이기 때문에 워익 붙을 때까지는 계속 돌려야 됩니다. 자, 이것도 배치가 나쁘지가 않아요. 카이사를 먼저 잡아주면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여기가 카이사 삼성을 보고 있다 보니까 어, 르블랑 삼성도 웬만하면 나올 것 같아요. 자, 아까 전에 배치를 밑으로 당기면서 연승이 끊어지지 않았다면 이번에 팔 레벨 올인치지 않고도 잘하면 구 렙도 갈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께 가장 전해드립니다.
자, 모르가나 삼성도 나왔고요. 와, 여기가 워익을 <laughs> 야, 이성 두 개를 쓰고 있습니다. 진짜 먹을 게 없어가지고 워익을 쓰고 있나봐요. 지금 조합을 보면은 워익을 쓸 조합이 아닙니다. 자, 일단 모르가나한테 제대로 걸렸습니다. 자, 근데 아까랑 좀 다른 점이 뭐다? 밑으로 당겼기 때문에 가렌의 스턴을 르블랑이 안 먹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게 스턴을 먹고 안 먹고가 차이가 진짜 큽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지금 스턴 먹었으면 졌어요. 근데 이겼습니다. 심지어 가렌이랑 모르가나 카운터 덱인데도 불구하고 이겼어요. 자, 이거 신드라를 갖고 오면서 서풍에다가 페어를 잡는 것도 좋은데 해커를 먹는 것도 나쁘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해커를 먹었으니까 조합이 좀 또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그대로 그냥 사해커를 쓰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고, 아니면 이제 해커를 집어넣으면서 한 마리를 빼주고 좋은 유닛으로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자, 신드라를 쓰는 상황이다 보니까 에코를 써주면서 자, 별수호자를 좀 챙겨주고, 자, 지금 레오나가 나왔는데 방패대를 챙겨주는 것도 나쁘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쉔 가렌, 그러니까 이제 해커랑 엄호대를 빼주면서 방패대 별수호자로 바꿔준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레오나나 에코가 이성이 나온다면 그때 쉔이랑 가렌을 버려줄게요. 근데 이제 그 전에 가렌이 이성이 나온다. 그럼 그냥 조합 그대로 가겠습니다. 와, 근데 여긴 좀 단단합니다. 자, 이래가지고 밤의 끝자락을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버텨주는 게 정말 큽니다. 자, 일단 돈은 계속 쓰고요.
내가 길을 알아.
어, 드디어 붙었습니다. 워익. 자, 이걸 워익을 계속 붙이려고 노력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게 우리가 빨리 안 붙이면은 상대방이 워익 삼성을 봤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워익까지 붙어버렸으니까 여기서 그냥 레오나 에코는 포기를 하면서 이자를 보고 구랩을 보낼 수도 있고, 아니면 끝까지 에코 이성이 나올 때까지 기다릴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원거리 딜러 많은 애들은 귀여워요. 원거리 딜러들 상대로는 카운터가 많습니다. 자, 심지어 지금 조준보정에다가 원친의 원형나 때문에 르블랑 안 멈춰요. 자, 이거는 일 등 조건이 완전히 갖춰져가지고 웬만하면 일 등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크림 라운드니까 우르곳 잠깐 한턴 써주면서 돈 뜯을 각도 한번 봐보고요. 아, 일단 아이템을 다 넣는 바람에 블루를 먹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태블망을 먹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블리츠가 체력을 좀 많이 쌓아놨으니까 그냥 블리츠를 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가렌 페어. 자, 이러면 일단 사미라부터 잡고 시작입니다. 아, 여기서 이제 결정을 좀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에코가 잘 안 나온 상태에서 가렌이 나왔으니까 이기면 일단 가렌을 사고, 자, 진 다음에 에코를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원거리 덱들이 정말 많아요. 자, 심지어 피들스틱이 이성인데 피들 이성 상대로도 안 질 것 같습니다. 자, 피들은 양념을 잘 치는 거지 저렇게 캐리를 할 수 있는 유닛이 아니에요. 그래서 완전히 피들 캐리로만 갔을 때는 한계가 있습니다.
악의 무리 죄값을 치르리라.
오, 르블랑 이성, 아니 삼성. 자, 이러면 그 레오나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레오나 에코. 그럼 이제 일 등 진짜 확정인 것 같습니다. 이제 후반까지 오면서 르블랑 스택도 굉장히 잘 쌓여있어요. 자, 이건 분명히 솔 위치가 바뀔 겁니다. 자, 이러면 이제 애쉬랑 아우솔 둘 다 먼저 잡을 거예요. 자, 둘 다 잡았습니다. 자, 여기도 이겼고요. 와, 잠깐만, 문제가 지금 미스포춘이 한 마리밖에 안 남았습니다. 어, 일단 가렌 이성까지 붙었고요.
물러서지 않겠다.
이거 빨리 돈을 써가지고 미스포춘 한 마리라도 견제를 해야 되는데 이 미스포춘 삼성이 나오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원래 미스포춘 삼성 나오면 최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르블랑 덱을 할 때는 어쩌면 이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한번 찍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우선 배치는 졌습니다. 자, 배치가 가장 좋은 게 뭐였냐면 에코 반대편으로 가면서 카이사를 좀 먼저 잡아주고 소나를 서풍을 피하는 그런 느낌을 그렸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오, 일단 보낸 것 같습니다. 와, 좋아요. 자, 르블랑 덱 오랜만에 했는데 이게 너프를 먹고 제가 안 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각이 나오면 여전히 사기입니다. 자, 대신에 각을 이런 식으로 유닛과 템이 적절하게 상황이 맞을 때 가는 게 좋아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